아씨, PC방 가고 싶어. 돈도 없고 집 가서 공부해야 돼. 취준도 해야 되는데. 이거 누구야 이거? 응? GTA네. 옛날에도 GTA 좀 날렸었는데 이거. 오늘은 취준이 먹고 집 가서 GTA 해야겠다. 내가 이 노래 때문에 GTA를 못 끊는다니까?
당신의 캐릭터 이름을 설정하십시오.
캐릭터 이름? 그 장태욱은 좀 그러니까 간지 폭발 장태욱 가자. 간지 폭발 장태욱.
백수는 이름을 설정할 수 없습니다. 장백수.
장백수? 뭐 친인생 놀리는 것도 아니고 이씨. 에이, 좀 상황이 좀 그래. 시작해보자 일단.
환경 전문가가 되어 취업에 성공하십시오.
환경 전문가? 내가 또 동국대 바이오환경과학과 출신인데요. 이 정도는 껌이지. 그냥 바로 클리어해주겠어. 시작해볼까?
환경기술 전문인력 양성과정 공고가 올라왔습니다. 어떤 분야를 하시겠습니까? 자원순환, 토양지하수, 환경안전보건, 환경위해관리.
아무래도 또 자원순환기본법 내가 마스터기 때문에 또 환경법도 A뿔이니까 뭐 이 정도 쉽지 않을까. 오케이, 자원순환.
수료를 위해 교육과정 평가시험에 응시하십시오.
아니, 뭐야, 게임인데 뭔 평가야. 그냥 대충 하면 되겠지 뭐 그냥.
너 집중. 너 집중.
남자는 1번이지. 1번, 1번, 1번. 다음 3번, 3번, 3번.
탈락. 다시 응시하십시오.
탈락? 하, 게임인데 이렇게 복잡하냐. 그러면 좀 더 신중하게 한번 풀어보자. 1번 자원순환이란 이게 1번, 3번 헷갈리는데 일단 3번. 오, 기본법 일단 2번.
탈락. 다시 응시하십시오.
아, 뭐 이렇게 풀었는데 탈락이야 이거? 하, 이거 진짜 공부를 해야 되는 거야 이거? 게임인데?
설치된 카메라가 당신의 모션을 인식합니다.
아니, 게임이 이렇게 리얼하다고?
시험을 합격하기 위해 공부를 하세요.
아?
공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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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부.
하.
통과. 현장 교육을 마친 후 수료증을 받으세요.
드디어 합격. 이제 진짜 게임 좀 해보자. 게임 좀. 아.
현장 교육 가자.
현장 교육, 현장 교육, 현장 교육. 수료.
예. Yes. 수료증. 드디어 취업할 수 있는 건가 이제? 이제 취업하면 되나?
새로운 미션입니다. 사이버 환경 실무 교육을 수료하십시오.
아니, 또 뭐야? 또 취업한 거 아니었어 이거? 사이버 환경 실무교육. 오케이. 이왕 이렇게 된 거 한번 더 해보지 뭐.
사이버 환경 실무 교육을 수강합니다. 전 과목 무료입니다.
아니 뭐 게임이니까 이거 당연히 무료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돈 내야 되는 거야? 이거 뭐야? 네, 일단은 사이버 환경 실무교육도 시험 보면 끝나는 거니까 한번 시험부터 봐보자 한번.
80% 이상 수강해야 시험 응시가 가능합니다.
뭐라고? 다시, 다시.
80% 이상 수강해야 시험 응시가 가능합니다.
하, 내가 강의 듣는다 들어. 아유 진짜.
선택 수강이 가능한 마이크로 러닝이 가능합니다. 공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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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부,
아? 아? 아. 게임 안 하고 말지. 씨.
공부.
어?
통과.
예. 아, 통과. 아, 게임, 게임.
당신은 환경 전문가가 되었습니다. 면접을 통과하여 취업에 성공하십시오. 면접관이 지루해합니다. 면접관에게 자신을 어필하십시오. 화려한 스펙,
아? 아?
화려한 전문성, 화려한 언변.
너 합격. 너 출근. 너 출근.
당신은 취업에 성공하였습니다. 진정한 사회인이 되었습니다. 훌륭한 직장인이 되어보세요.
이제 두려울 게 없어. 이거 아주 한번 게임에서라도 취업 한번 해볼까? 가는 거야 사회생활로.
출근은 하편으로 이어집니다. 하편을 플레이하려면 결제하십시오.
에? 뭐야, 상편이었어 이거?
결제하십시오. 3, 2, 1. 당신은 결제할 능력이 되지 않습니다.
뭐야, 편이 있는 거야 이거?
종료.
하, 돈 없으면 이거 게임도 마음대로 못 즐기는 세상인데 이거. 그래, 내가 무슨 게임이야. 이게 GTA고 뭐고. 공부나 하자. 아까 사이버 환경 실무교육? 사이버 환경 실무교육? 내가 게임에서 통과했으니까 더 잘할 거야 아마. 실전, 현실 환경 전문가가 되어보자. 나도 취업해야지.